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하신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자, 늦은 밤이지만 결코 우리에게는 늦은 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소중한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창세기 6장부터 말씀을 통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창세기서를 통독하고 있는데요 창세기서에는 행위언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은혜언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행위언약이란 어떤 것을 말할까 성경 말씀에 보면 어떤 것을 하라 또는 어떤 것을 하지 말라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곧 행위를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행위 언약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언약은 인간의 어떤 선택 유무의 관계 없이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포하시는 체결이요 언약. 또한 우리가 은혜 언약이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 의사와는 전혀 무관하게 선포하신 언약이지만, 하나님이 그 언약들을 성취해 가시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 언약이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행위 언약은 율법이라고 한다면, 은혜 언약은 보금의 새 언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시보금과 원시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원시보금은 창세기 3장 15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는 원시보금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오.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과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가 원수 관계가 된다는 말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뱀은 그리스도의 발꿈치만 상하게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이 복음 안에서 은혜 언약 안에서 우리는 주저하거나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사탄이 우리를 해하려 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발꿈치만 조금, 아주 조금 상하게 할 뿐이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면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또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경 통독을 통해서 이 감동으로 쓰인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져가고 어떻게 우리 삶에 실제적으로 역사하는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뚫고 들어와서 우리의 지정의를 통해 역사하는 그 능력을 우리가 체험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도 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이 성경 통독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정 의를 다스리고 주관하고 역사하셔서 새롭게 하시며 보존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통독을 하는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동으로 되어진 말씀을 우리가 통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말씀 통독을 그저 입술로만 소리내어 읽는 것으로 마치지 말고 감동을 받아야 됩니다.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성경 통독에 억지로 참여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동으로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에는 4대 사건이 있죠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그런가 하면 4대 인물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담아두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계속해서 통독해 나가겠습니다 국장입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의 땅에는 네 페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세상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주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새 아들을 낳으리니 샘과 함과 야베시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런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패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큐빗에 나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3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물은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내 아들들과 내 아내와 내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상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할렐루야. 칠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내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 씩을 네 개로 데려오며 공중에 새도 암수 일곱 씩을 데려와 그 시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여러분 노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얼마나 놀라운 신앙입니까 아마 이런 모습 때문에 하나님이 노아의 의로움을 보셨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자 6절입니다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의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의 노아와 그의 아들 샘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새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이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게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체에 있어 그 고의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방주에 들어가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방주에 들어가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지 않으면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방주가 우리에게 소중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 버리시니 곧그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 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일을 땅에 넘쳤더라. 할렐루야. 8장 통독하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기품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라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곧 그달 초하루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나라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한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때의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날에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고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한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구장 말씀을 통독하십니다. 하나님 이 도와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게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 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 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 한 새와 가축의 땅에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곧 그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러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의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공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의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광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샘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노아의 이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 벗은지라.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림에 샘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소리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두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세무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세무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장대하게 하사, 세무의 장막에 하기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10장 함께 통독하십니다 노아의 아들 샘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기딤과도단입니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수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니요. 구수의 아들은 스바와 하율라와 삽다와 라마와 삽득하여 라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니무롯을 낳으니 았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무롯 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신할 땅의 바벨과 에릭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아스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로보딜과 갈라와 밑 니느웨와 갈라사이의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딤과 르합딤과 납두딤과 바두루딤과 가슬루딤과 갑돌임을 낳았더라. 가슬루딤에게서 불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헤슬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로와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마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크라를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 였더라. 샘은 에베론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샘의 아들은 엘람과 아스르와 아르밧삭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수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바삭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엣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일과 스바와 오빌과 하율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할렐루야. 11장을 계속해서 통독하십니다. 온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이 무리가 한 족속의 어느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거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다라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샘은 100세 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바삭을 낳았고 아르바삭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바삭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베를 낳았고 에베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 0세에 루를 낳았고 루를 낳은 후에 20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루는 32세에 수룩을 낳았고 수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수록은 30세에 나홀을 낳았고, 나홀을 낳은 후에 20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고, 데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70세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데라의 족보는 이러 하니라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라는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람과 라울이 장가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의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의 이름은 밀가니 하란의 딸이요 하라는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레는 임신하지 못하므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레를 데리고 갈대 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감동의 말씀이 있으셨습니까? 아마 하나님이 여러분의 각자에게... 여러분의 영적 상태나 지금 필요한 순, 지금 순종을 요청하시는 그 말씀에 따라 감동을 주셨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이제 이 감동된 말씀들을 여러분 꿈속에서도 이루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말씀이 능력입니다. 우리 능력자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십시다. 이것이 우리가 사는 기쁨이요, 복이요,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